귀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22장 1절부터 6절입니다. 예, 오늘은 계속해서 아하시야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자, 아하시야는 여호람의 아들입니다. 여호람은 32세 왕위에 올라서 8년 동안 예루살렘에서 다스리다가 40에 죽고 말았습니다. 자, 그는 살아있는 동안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를 못했죠. 자, 그 무서운 영향력은 바로 자기 아내의 영향력이었습니다. 그래서 자기의 착하고 어리고 사랑스러운 동생들 6명을 죽여버리고 말았습니다. 자, 이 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는 엘리야 선지자를 세우셨고 엘리야 선지자를 통해서 여호람에게 강력하게 경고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너가 이런 이러한 잘못을 했으니 돌이키라는 하나님의 메시지였죠. 자, 그러나 세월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여호람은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예언대로 창자가 썩어서 창자가 몸 밖으로 나오게 되었고 죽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자, 죽기 전에 블레셋 군대와 아람 군대의 침략을 받게 됩니다. 두 군대가 연합해서 예루살렘을 쳐들어오게 되죠. 자, 이때 여호람의 아들들을 다 죽여버립니다. 그 중에서 유일하게 남은 막내 아들 그리고 딸 여호사브앗과 아들 아하시야만이 남게 되죠. 자, 막내 아들 아하시야가 왕위에 올랐습니다. 자, 이때의 나이가 42세입니다. 자, 42세 왕위에 올라서 왕을 얼마나 했느냐? 딱 1년만 왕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우리 한번 말씀 보실까요? 11절입니다. 자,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죄송합니다. 1절입니다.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예루살렘 주민이 요람의 막내 아들 아하시야에게 왕위를 계승하게 하였으니 이는 전에 아라비아 사람들과 함께 와서 진을 치던 부대가 그의 모든 형들을 죽였음이라. 그러므로 유다 왕 요람의 아들 아하시야가 왕이 되었더라. 아멘. 자기 이 여호람이 하나님 앞에 범죄할 때 블레셋 군대와 아람 군대, 여기서는 아라비아 사람들이라고 표현했는데 아람 군대입니다. 그들이 연합해서 쳐들어와서 여호람 왕의 모든 자손들을 죽였는데 막내 아들만 살아남게 되었다는 것이죠. 자, 막내 아들이 살아났으니까 이제 아버지를 이어서 주민들이 왕으로 세웁니다. 자, 우리 한번 2절 보겠습니다.
시작. 아하시야가 왕이 될 때에 나이가 42세라. 예루살렘에서 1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달랴요 오므리의 손녀더라. 아멘. 왕이 되어서 예루살렘에서 1년 동안 왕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1년만 왕을 예루살렘에서 하다가 딴 데 가서 왕을 했느냐? 아닙니다. 1년 왕을 하다가 죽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세상에 왕이 된 지 1년 만에 유명을 달리했어요. 참 안타까운 죽음이죠. 나이가 42세라고 성경에 표현했습니다. 자, 42세면 한창 나이고 이제 무엇이든지 힘있게 일을 하려고 달려들 수 있는 나이인데 왕위에 오른 지 1년 만에 죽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제가 캐나다에 있을 때요, 이 텍사스에서 공부하시는 이 한 가정에서 이런 이야기를 들었어요. 이 두 가정이 있는데 자기 가정하고 옆에 가정하고 굉장히 친했대요. 또 텍사스다 보니까 시골 쪽이어서 한국 사람들이 많이 없어가지고 그냥 두 가정이 한국 사람들이고 같이 유학 와서 박사과정을 공부하고 가정이 있는 사람들이니까 의지하고 친했어요. 주말이면 같이 식사도 하고 했는데 그 다른 쪽 집안 이 아내가 이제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아기를 데리고 한국에 방문을 갔습니다. 일주일 방문을 갔어요. 그리고 백화점에 쇼핑하려고 들어갔는데 그 백화점이 삼풍백화점이었고 그 시간이 백화점이 무너지는 시간이었어요. 그래서 텍사스에서 박사학위 하는 남편을 따라서 내조하러 갔다가 일주일 방문하러 왔다가 백화점을 간 곳이 하필이면 삼풍이고 하필이면 그 시간이 무너지는 시간이어서 두 사람이 동시에 죽었습니다. 우리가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 너무나 마음이 안타깝고 힘들죠. 그래서 이런 이야기가 나왔다고 해요. 이 사람은 죽으려고 한국에 갔구나. 뭐 이런 이야기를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한다고 합니다. 자, 딱 이런 케이스가 오늘 나와 있는 아하시야 왕이에요. 자, 아하시야 왕이 왕위에 올랐는데, 자, 이 어머니가 누굽니까? 이세벨의 딸이죠. 아달랴입니다. 그러니까는 어머니가 저 북이스라엘 출신이고 또 북이스라엘에 아직도 이세벨이 살아있고, 그러니까 아들을 하여금 어떤 노선을 걷게 하냐면 친북이스라엘 노선을 걷게 합니다. 북이스라엘을 가서 도와줘라. 저기서 손을 벌리거든 도와줘라.
자, 이때 당시에 북쪽에는 요람이라고 하는 북이스라엘 왕이 있습니다. 자, 이 요람이 욕심을 내가지고 또 길르앗 라못을 공격하려고 합니다. 길르앗 라못을 공격해서 그 땅을 또 차지하려는 영토의 욕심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힘이 없으니까 마침 남쪽에 아달랴가 지배하고 있고 그 아들이 왕이 됐으니까 손을 벌립니다. 자, 손을 벌리니까는요, 북이스라엘로 왕이 된 지 1년 만에 북이스라엘 도로 올라갔다가 전쟁에 참여했다가 거기에 있다가 거기에서 죽임을 맞이하고 말았습니다. 왕이 된 지 1년 만에 남쪽 예루살렘에서 유다에서 무슨 정책을 펴보지도 못하고 나라 발전을 위해서 어떤 구상도 못하고 1년 만에 어떻게 했느냐? 그냥 올라가서 같이 휩쓸린 것뿐인데 나중에 예후라는 사람이 나타나서 요람을 죽이고 아하시야를 죽이고 이세벨을 죽이고 그 반란에 같이 그 반경 안에 있으면서 죽음을 맞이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1년짜리 왕이 된 거예요. 자, 이 이유를 성경에서는 누구 때문이냐라고 이야기하면 3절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3절 한번 읽읍시다. 시작. 아하시야도 아합의 길로 행하였으니 이는 그의 어머니가 꾀어 악을 행하게 하였음이라. 아멘. 아하시야가 1년 만에 죽었어요. 그리고 이 다윗의 길로 간 것이 아니라 아합의 길로 갔어요. 그리고 1년 만에 단명했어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어떤 믿음도 갖지는 못했어요. 이 이유를 누구 때문이냐? 그의 어머니 아달랴가 그를 깨었고 악한 길에 가게 했고 우상의 길로 가게 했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해요. 그의 어머니가 누굽니까? 아달랴. 아달랴는 누굽니까? 이세벨의 딸. 그의 외할머니는 천하의 유명한 악녀 이세벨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선지자들을 죽이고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들을 몰아내고 하나님의 성전을 무너뜨리고 이런 일을 한 여자가 이세벨. 이세벨은 해안 도시 두로와 시돈의 공주입니다. 이스라엘에 시집와가지고 바알 선지자를 끌고 오고 아세라 선지자를 끌고 왔던 희대의 악녀가 이세벨이에요. 이 여자의 딸이 아달랴입니다. 이 아달랴를 요람이라는 왕이 며느리로 받아들였어요. 그래서 이 아하시야는요, 어머니의 그 유혹에 넘어가가지고 끊임없이 아합의 길로 따르게 되고, 그러다가 북쪽으로 올라가게 되고, 북쪽으로 올라가서 올라간 것은 죽으려고 올라간 것이죠. 결국에는 죽음을 달리하고 말았습니다.
자, 근데 여기 22장에는 신기합니다. 아달랴에게는요, 이 아하시야 아들만 있는 게 아니에요. 이 여호사브앗이라는, 정확하게 여호사브앗이라는 딸이 하나 있습니다. 자, 우리 한번 볼까요? 11절 보겠습니다. 11절. 자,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왕의 딸 여호사브앗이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를 왕자들이 죽임을 당하는 중에서 몰래 빼내어 그와 그의 유모를 침실에 숨겨 아달랴를 꾀하게 하였으므로 아달랴가 그를 죽이지 못하였더라. 여호사브앗은 여호람 왕의 딸이요 아하시야의 누이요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내이더라. 아멘. 자, 여기 보세요. 여호사브앗은 여호람 왕의 딸이라고 했어요. 여호람은 누굽니까? 아달랴의 남편이죠. 이 여호사브앗은 여호람 왕의 딸입니다. 즉 여호람 왕에게는 아하시야가 남아있고 그 다음에 여호사브앗이라는 딸이 남아있었어요. 자, 근데 이 아달랴는 여자가요, 이 자기 아들이 북쪽에 올라가서 예후의 손에 의해서 죽지 않습니까? 자, 예후는 북이스라엘에서 개혁을 하면서 이 아합 집안의 남자들 70명을 죽여버립니다. 자, 이 이야기를 듣고 난 아달랴는 독이 차가지고 남쪽에 있으면서 왕이 될 만한 모든 남자들을 다 죽였습니다. 사촌의 사촌의 사촌까지 모든 남자들을 다 죽였습니다. 자, 같은 여호람 왕의 자식인데 아하시야는 죽었지만 여호사밧은요, 이런 어머니 아달랴의 행동을 피해서 어떤 일을 했느냐? 요아스라고 하는 이 조카를 몰래 숨겨줍니다. 어머니 아달랴가 손에 칼을 잡고 수많은 사람들을 죽일 때 그 딸은요, 사람을 숨겨주고 그리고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길을 열어주고 하나님의 신앙을 가질 수 있는 길을 열어주게 됩니다. 이 일을 한 사람이 누구냐? 바로 여호사밧이라는 여호람과 아달랴의 딸입니다. 이 딸은요, 정반대 행동을 한 거예요. 살려줄 수 있는 길을 열어주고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길을 열어주고, 그리고 이 아하시야의 아들 바로 이 요아스를 숨겨주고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길을 열어주는 정반대, 어머니의 행동과 정반대. 어머니는 믿는 사람들을 죽이고 하나님의 성전을 해파하지만 그 딸은 정반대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길을 열어주고 다른 길로 가는 길을 했단 말입니다. 그 이유를 성경에서 누구 때문이라 이야기하느냐? 자, 아까 우리가 읽었던 11절 마지막 부분 한번 보겠습니다. 아달랴가 그를 죽이지 못하였더라. 여호사밧 딸이죠. 여호사밧은 여호람 왕의 딸이요 아하시야의 누이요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내이더라. 자, 아하시야는 아까 왕이죠. 왕이 올랐는데 1년 만에 죽었죠. 그 누이가 여기 뭐라 그랬습니까? 여호사밧이고, 자, 근데 여호사밧은 누구랑 결혼했습니까? 제사장 여호야다와 결혼했습니다. 여호야다와 결혼했습니다. 이 똑같은 집안에서 똑같은 환경 속에서 한 사람은 아합의 길을 가고 한 사람은 다윗의 길을 간 이유가 여호사밧이라는 이 딸은 믿음이 충만한 제사장을 만나서 믿음을 갖게 되고 기도하게 되고 하나님께 예배하게 되고 하나님을 섬기면서 어머니하고는 정반대의 길을 가는 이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뭘 할 수 있습니까? 내가 지금 만나는 사람, 내가 지금 어울리는 사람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성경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하시야라는 왕은 왕이 오른 지 1년 만에 죽어버렸어요. 그것도 어머니의 심부름을 받아서 북쪽 이스라엘에 갔다가 돕다가 1년 만에 죽어버렸어요. 아달랴는 그 어머니는 우상을 섬기는 여자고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 아닙니다. 자, 그러나 똑같은 자식들이지만 여호사밧이란 딸은 결혼을 했는데 제사장에게 결혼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 그것도 우리가 뒤에 쭉 보면 알겠지만 하나님을 너무나 잘 섬기는 제사장과 결혼했어요. 하나님을 섬기고 같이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그런 사람과 결혼했어요. 그래서 이 딸은 하나님 쪽에 서고 하나님 편에서 쓰임받는 그런 믿음의 사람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자, 우리가 무엇을 듣는가? 무엇을 보는가? 우리가 어떤 사람을 만나고 있는가? 내가 어떤 사람과 어울리고 있는가? 베드로후서 2장 8절, 의인이 그들 중에 거하여 날마다 저들의 불법한 행실을 보고 들음으로 의로운 심령이 상하다고 그랬어요. 자, 의로운 사람이 날마다 불법한 행실을 보고 들으면 그 의로운 심령이 상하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가야 될 것도 조절하고 봐야 될 것도 조절하고 들어야 될 것도 조절해야 되는데 그냥 조절함이 없이 마음껏 보고 듣게 된다면 우리도 심령이 상할 수 있다는 거예요.
마가복음 4장 24절, 너희가 무엇을 듣는가 삼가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듣는가에 따라서 우리 인생이 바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잠언서 27장 17절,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 같이 사람이 그의 친구의 얼굴을 빛나게 한다 그랬습니다. 내가 만나는 사람, 내가 어울리는 사람, 이런 사람들에 의해서 내가 영향을 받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새벽 예배 시간은 참으로 축복받은 시간입니다. 기도하기 원하신 분들이 모였고, 하나님을 섬기기 원하시는 분들이 모였고, 내 자신을 희생하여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예배하고 찬양하기 위해서 모인 이 자리야말로 가장 축복의 자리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0장 25절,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이야기했습니다. 마지막 때일수록 우리 신앙생활은 기도하기 원하는 사람들끼리 모이고, 말씀 보기 원하는 사람들끼리 모이고, 예배하기 원하는 사람들끼리 모이고, 우리 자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의 사람들과 교류하고, 믿음의 사람들과 사귀고, 믿음의 사람들과 같이 기도하고, 믿음의 사람들과 같이 예배하는 그런 무리에 들어가서 우리 신앙생활에 조금 더 악한 것들이 틈타지 못하고 하나님만 온전히 섬길 수 있는 우리 삶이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우리 일평생 살아가면서 우리 정말 부정적인 사람들, 믿음이 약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과 어울리지 않게 하시고 오직 기도하는 사람들, 예배하는 사람들, 말씀 보는 사람들과 어울리면서 우리 신앙이 자라게 도와주시고 우리의 강한 신앙으로 세상에 나가 믿지 않는 영혼들을 주님께로 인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합심으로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허락하시고 자비하신 하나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이 이 세상에 있으면서 의인이 그들 중에 거하여 날마다 불법한 행실을 보고 들음으로 의로운 심령이 상한다고 그랬습니다. 아무리 의인이라 할지라도 불법한 행실을 날마다 보고 들으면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똑같은 집안에 사는 사람들이지만 아하시야는 어머니와 어울리면서 이렇게 악한 길로 빠지게 되었고, 여호사브앗은 남편 믿음의 사람에 의해서 영향을 받으면서 좋은 길로 갔습니다. 우리 하나님, 우리의 갈 길은 확실합니다. 믿음의 사람들끼리 교류하게 하시고, 믿음의 사람들과 교제하게 하시고, 기도하기를 힘쓰고 예배하기를 힘쓰고 모이기를 힘쓰고 예배하기를 힘쓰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셔서 우리의 신앙생활이 조금 더 세상 어떤 곳에도 영향을 받지 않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이 땅에 다시는 전쟁이 없도록, 또 남북한이 평화적으로 통일될 수 있도록 북한 동포들을 위해서 우리나라 대통령과 여야 지도자들과 모든 위정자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이 나라를 잘 인도할 수 있도록, 우리나라 국론이 분열되지 않고 하나 될 수 있도록, 우리 한국교회의 놀라운 영혼구원의 역사, 부흥의 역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허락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땅에 다시는 전쟁이 없게 도와주십시오. 이 땅에 다시는 전쟁이 없게 도와주십시오. 다시는 전쟁이 없게 해주십시오. 이 땅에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십시오. 이 나라의 민족을 지켜주십시오. 북한에도 교회가 들어가서 자유롭게 예수 믿는 그날이 속히 오게 도와주십시오. 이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우리 하나님, 우리나라 대통령과 여야 지도자들과 모든 위정자들을 축복하시고 하나님 주신 지혜로 이 나라를 잘 인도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십시오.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우리나라 국론이 분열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 되게 도와주십시오. 이 나라의 민족을 축복해 주십시오. 우리 하나님 도와주세요. 불쌍히 여겨 주세요. 긍휼히 여겨 주십시오. 우리 한국교회를 축복하셔서 우리 한국교회가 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 놀라운 영혼구원의 역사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